도시혁신구역, 이 화이트존으로 지정된 부분이 여기도 화이트로 칠해져 있는데 일부러 칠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쪽 벽 쪽 담장 넘어가다 화이트존이에요.
네.
근데 이 화이트존으로 설정이 되고 여기가 개발이 되게 되면 역하고 전농동 쪽하고의 연계가 이제 훨씬 더 부드럽게 되면서 여기가 어떻게 보면 또 다른 정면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여지가 발생하게 되겠죠.
이제 앞으로는요, 이 서울시에서도 재개발이 이런 곳만 잘 될 겁니다. 어떤 곳이냐면요, 아파트의 가치가 굉장히 높은 지역, 그런 지역을 보셔야 됩니다.
네.
아무리 뭐 지어져봤자 내 지금 현재 단독주택도 5억인데 아파트로 지어져도 6억밖에 안 돼? 이득이 없고 오히려 뭐 추가 분담금을 내라는 소리를 합니다. 개발이 어쨌건 조합원분들의 이익이 철저하게 보장이 돼야 되는 건데 재개발 주민분들이 동의를 하겠나요? 10억 들어가서 12억 아파트를 받는다? 10년 기다려서 1년에 한 2천만 원 수익이 생기는 겁니다. 같은 가격으로는 예를 들어서 한 거기서 돈 몇 천만 원 정도만 추가를 하면 다른 지역은 10억 정도 들어가서 20억, 25억 아파트를 받을 수가 있는데 연 6천에서 7천 정도의 수익이 날 수 있다. 이런 지역들을 위주로 보셔야 됩니다.
오늘은 특별히 현장에서 직접 이 현장을 보면서 어떤 분위기인지 전달드리기 위해서 직접 나와봤습니다. 저희 컨텐츠가 사실은 in-house에서 <laughs> 많이 진행을 좀 해왔는데 굉장히 새로운 느낌도 좀 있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네. 저도 대표님의 스튜디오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좀 한번 감히 무리한 부탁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저를 끌어내신 유일한 분이시긴 한데요.
네. <laughs> 대표님이 보시기에는 이 청량리역 쪽이 이제 서울시 전체에서 봤을 때, 그리고 동대문구에서 봤을 때 이제 미래 가치라든가 영향력이 좀 어떻게 되실지 전 대표님의 생각이 좀 궁금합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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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청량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서울시에서의 특별한 의미는 지하철 노선이 가장 많이 중첩이 돼 있는 역사 중에 한 곳이죠. 고철 KTX를 포함해서 6개 노선이 여기서 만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서울시 내에서 현재 현황상으로만 따졌어도 가장 많은 역사가 집중이 되어 있는 중복 역세권이고, 열차 노선들이 더 들어오게 되면 서울시에서는 가장 역사 중첩도가 높은 역사가 되겠죠. 그러니까 서울역 그리고 청량리역이 서울시 전체로 봤을 때는 가장 많은 역사가 중첩이 되고, 그 인프라 시설이 이미 많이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혁신구역으로 지정을 해서 작년 7월 달에 이 청량리 역사가 화이트존 후보지로 지정이 됐다라는 거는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화이트존이 되면 도시 밀도가 상승하게 되고요.
네.
용적률이 증가하기 때문에 많은 노선들을 통해서 유동인구가 집중이 되게 되고, 그러한 유동인구들을 받아주기 위한 고층의 어떤 건물들, 밀도 높은 건물들이 청량리 역사 상부 쪽으로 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개발 압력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이 곳뿐만 아니라 해당 인근 지역의 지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하겠죠. 그래서 앞으로 청량리역 주변은 대지의 가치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게 될 굉장히 뜨거운 곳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도 비슷한 생각을 하는 게 이 GTX 두 개 노선 들어가는 곳이 딱 서울에 세 군데밖에 없잖아요.
네, 그렇죠. 네.
서울역과 청량리역 그리고 삼성역, 이 세 군데를 지정을 해줬다는 것은 분명 어떤 지자체의 의도가 있지 않을까, 그런 내용이 있을 거라고 저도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대표님, 그러면 지금 청량리가 복합적으로 이제 개발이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 네네.
범위가 어느 정도고 잠재력은 어느 정도 되는지.
네. 청량리역이 복합적으로 개발이 되는 거에 있어서 복합환승센터가 사실 메인 키워드인 것 같아요. 사실 지금 뒤에 보시면은 버스 환승센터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종류의 환승센터가 이제 여의도에도 있습니다.
네.
환승센터의 특징은 지선 간선 버스뿐만 아니라 빨간 버스가 또 들어오고, 서울 시내뿐만 아니라 경기도 쪽으로 다 외곽으로 다 뻗어나갑니다. 경기도권에서부터도 사람이 들어오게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철도교통이 제한적인 교통이라면 버스 교통과 같이 맞물려서 구석구석까지 다 들어가게 할 수 있는 허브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네.
두 번째는 이 지상철도 지하화 사업이 있습니다. 서울시의 지상에는 더 이상 대규모로 개발할 수 있는 여력이 없어요. 땅을 굳이 찾으려고 하면 지하로 넣을 수 있는 부지가 혹시 있는지를 검토를 하던 와중에 서울시에서 발견을 한 게 상당히 많은 지상철이 서울 위를 덮고 있다.
네, 네.
뭐 예를 들면 구로 지상철 구간이 있고요.
네.
서울역도 지상철 구간이 상당히 많이 있고, 또 예전부터 이 철도교통이 발달돼 있었던 청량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상당 부분이 이 지상철 철로 구간이 많이 깔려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인근에 있는 주택단지나 상가 같은 경우에는 슬럼화되는 현상, 주변이 이제 조금 낙후되는 현상을 가져오죠. 그래서 그 부분들을 돈이 조금 들더라도 다 지하화하겠다, 지하로 넣겠다라고 하는 게 지금 서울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지상철도 지하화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 청량리역 상부에 있는 상당히 넓은 이 지상철도 구간이 다 지하로 들어가게 되는 것을 지금 현재 논의를 하고 있고 예타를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지하로 다 들어가게 되면 그 유휴부지가 개발부지로 될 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낙후된 부지가 상당히 개발 탄력을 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공간 혁신구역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청량리 역사 인근 지역이 후보지 선정이 됐고, 화이트존이라고 하는 이 부지는 특징이 기존에 어떠한 이러한 건축법상의 어떤 지구단위 계획상의 이 제약이 있었다면 그러한 제약들을 전혀 받지 않는, 용도상으로도 제약이 없고 건폐율과 용적률상으로도 제약이 없는, 그게 의미하는 바가 굉장히 큰데, 화이트 존으로 선정이 된 곳의 특징들이 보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GTX 라인들이 지나가는 역사 중심으로 선정이 많이 됐습니다.
네. 네. 그렇죠.
특별히 청량리역이 GTX B 라인과 C 라인이 중첩되는 수평 환승이 가능한 이제 그런 지역인데, 여기가 선정이 됐다라고 하는 거는 강북 지역에 중심적으로 개발하고자 하는 의지가 이 청량리역 쪽에 좀 쏠려 있다.
네네. 네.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앞으로 기대를 걸고 있고 개발 중심지로 부각을 시키려고 하는 의도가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복합환승센터가 제가 봤을 때 큰 이슈가 될 것 같거든요.
네네네.
그러면은 기존에 이제 복합환승센터로 진행했었던 사례 중에 좀 긍정적인 효과가 있었던 게 있었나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이 잠실 광역환승센터, 복합환승센터 수준은 아닙니다. 광역환승센터 중에서 잠실의 사례를 들은 것은 청량리역이 잠실하고 조금 유사한 점이 있다라는 건데요.
네네.
잠실은 지하철 2호선, 순환선이 지나가죠.
네네.
그리고 8호선이 지나갑니다. 두 개 노선이 중첩되는 상황에서 유동인구가 이미 어느 정도 확보가 돼 있는 상황에서 경기도권으로 나가는, 특별히 경기도 동부권으로 좀 뻗어나갈 수 있는 관문 역할을 하는 광역환승센터 개념이 되는 거죠. 2014년도 10월 달에 착공이 들어갈 때에 인근에 있는 아파트 중에서 이제 잠실 주공 5단지 그때 가격이 11억이었어요. 2년 동안 공사를 해서 준공 2016년 12월에 준공이 될 때 가격이 2억이 오른 13억.
네.
거기서 이제 아 그럼 2억 올랐네 이제 이렇게 얘기가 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광역환승센터의 특징은 이 노선이 계속 늘어납니다. 노선이 신설이 계속되고 계속 추가가 돼요. 2023년 준공 이후로 한 8년 정도까지 매해마다 광역버스 노선이 증설이 됐어요. 현재 2025년도에 가격이 31억입니다.
3배가 올랐네요.
예, 그래서 11억에서 31억이 됐으니까 약 20억 정도가 오른 거죠. 물론 거기에는 뭐 시장 금리 영향도 있고, 그다음에 뭐 물가 상승률도 어느 정도 반영이 됐고 뭐 그런 부분은 있겠지만 상당 부분 이 복합 환승센터가 기여를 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청량리역의 복합 환승센터가 들어오게 됐을 때 분명히 그와 같은 유사한 효과가 나타날 것이다.
저도 이제 사실 지금의 가치보다도 청량리는 미래 가치가 훨씬 더 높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저도 기대가 되는 요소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여기는 광역환승센터가 아니라 복합환승센터이기 때문에 예, 훨씬 더 잠실보다도 잠재력이 높다.
더, 네.
네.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청량리 일대에 이렇게 높은 초고층 빌딩들이 있는데요.
네. 네네.
대표적인 예로 어떤 아파트들이 있나요?
뭐 청량리의 이 3대장 아파트라고 보통 일컫는 초고층 아파트들이 있습니다. 예, 마천루.
마천루라 불리는. 네.
그 중에서도 먼저 첫 번째로 항상 언급되는 게 이 롯데캐슬 스카이 L65죠. 그러니까 뭐 L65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65층입니다.
네, 그렇죠.
서울에서 사실은 뭐 상징적으로 이 강남 쪽에서 항상 이제 이 부의 상징으로 일컬어졌던 타워팰리스.
네네.
타워팰리스가 69층이거든요.
네, 네.
4층 정도 차이가 나지만 강북에서는 사실 제일 높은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 랜드마크죠.
랜드마크네요.
약 1400세대 정도 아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뭐 아파트뿐만 아니라 이제 이 오피스텔 그리고 밑에 호텔까지 들어가 있는 복합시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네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 한양수자인 그라시엘이 있습니다.
네.
한양수자인 그라시엘은 56층으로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 높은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가 효성 헤링턴 플레이스.
네네.
효성 헤링턴 플레이스는 50층 규모고요. 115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오피스텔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이제 그런 아파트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의 이 아파트들도 사실은 재개발 구역이었거든요. 원래 재개발 구역으로서 이 청량리 4구역, 3구역, 6구역 이렇게 세 개 구역이 이렇게 개발이 돼가지고 현재와 같은 이런 초고층 아파트가 탄생하게 된 거죠.
네, 그렇죠.
성공 사례죠.
네, 그렇죠. 성공 사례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이 아파트가 위치를 하고 있는 행정동은 용신동입니다.
네.
청량리역을 기점으로 해서 이 서쪽이죠. 서쪽이 용신동, 그리고 동남쪽이 전농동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직 전농동은 개발이 이제 막 움트고 있는 그런 단계에 있고, 이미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앞으로 청량리가 발전하게 될 이러한 개발 잠재력을 어느 정도 품고 기대가 좀 반영된 그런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앞으로 전농동이 개발이 되게 되면 이런 모습이 나올 것이다 라는 것을 미리 좀 예측을 해볼 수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지금 현재 3대장 아파트들이 재개발이 되던 것은 사업구역 지정에 따라서 전통적인 방식으로 이제 개발이 됐던 거고, 이때는 사실 역세권 활성화 사업은 없었어요.
네네. 그렇죠.
예, 그리고 현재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 이제 본격적으로 가이드가 나오고 추진이 됨으로 인해서 직접적인 수혜를 받게 되는 곳은 역세권 boundary 350m 이내에 들어가게 되는 역세권 활성화 사업지에 해당하는 재개발 사업지들입니다.
네.
거기에 포함되게 되는 재개발 사업지들을 좀 유심히 볼 필요가 있게 되는 거죠.
초기 이제 분양가라고 하죠.
네네.
초기 분양가 대비했을 때 그럼 지금 얼만큼까지 올랐나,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아파트별로 조금씩 그 차이는 있습니다.
예.
평형대도 차이가 있고 층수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세부적으로 보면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세 개 아파트 다 그냥 유사하게 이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초기 분양가는 한 8억에서 10억 사이 그 정도로 이제 들어갔고요.
네. 네네.
지금 현재는 이번 달 기준으로 했을 때 약 17억, 18억, 그 다음에 좀 층수가 높거나 로열티인 경우에는 20억이 넘어가는 이제 그런 사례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도 봤습니다.
근데 거래량 자체가 이제 지금 크게 나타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조금 시장이 좀 따뜻해질 때에 거래가 활성화되면 조금 공시가나 이런 부분들이 더 자세하게 나타나지 않을까.
네.
초반 대비해서 이제 2배 가까이 가격이 지금 올랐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시장 상황이 조금 더 여건이 좋아지게 되면 점진적으로 상승 분위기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은 아직 얼어붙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경제와 시장이 안정화된다고 하면은 금액대가 더 오를 것으로 저도 예상이 듭니다.
네, 지금 보시면 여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상철 구간이 이렇게 있잖아요.
네네.
이 부분들이 사실은 다 지하화 될 예정이 있어요.
아, 네네.
상당히 넓은 부분인데 이게 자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 단위로 들어가겠죠. 당연히 조 단위 사업이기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지금 동대문구에서 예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조단위요? 네.
구청에 직접 확인을 했고, 그 복합환승센터 사업이 사실은 BC값이 조금 낮게 나오다 보니까 여기 있는 이 철도 지하화 사업이랑 묶어가지고 예타를 지금 추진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네. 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 지상에 있는 이런 철도 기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지하로 내려가게 되기 때문에 이쪽 인근의 이 모습과 상황이 상당히 지금과는 좀 많이 달라지게 될 그런 예정 가운데 있죠.
네.
이 지상철 구간의 최대 단점은 지역 단절을 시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두 개가 이게 붙어 있게 되면서 발생하는 시너지 효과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다 이제 없어지는 그런 안 좋은 점이 있죠.
네.
철도가 어쨌든 다 지상이 있던 것들이 지하로 내려가게 되면 그런 부분들이 다 해소가 될 거고.
지금 청량리역부터 해서 지금 이렇게 걸어왔잖아요.
네네. 네네.
지금 이제 길만 건너면 이제 전농 14구역인데 지금 전농동부터 해서 이제 지금 청량리역 이쪽까지가 행정구역상 전농동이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신 게 이제 청량리 쪽 역세권 사업에 대해서 또 말씀을 주셨는데 뭐 이게 호재다라고 하는 이럴 만한 혹시 내용이 또 추가적으로 있을까요?
네네. 네. 네. 청량리 쪽은 청량리 왕십리 광역중심이라고 하는 서울시에서 정하고 있는 도시 위계에 포함이 된 지역입니다.
네네.
광역중심권이라고 하면 바로 도심 아래 단계, 굉장히 위계가 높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 도시의 밀도가 굉장히 높게 설정이 될 수밖에 없는 곳이죠. 그러다 보니까 청량리역을 중심으로 해서는 결국 청량리역이 어떻게 개발되느냐가 가장 큰 호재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네.
너무 크다 보니까 이제 후방으로 가려진 부분이 있는데 사실은 또 하나 다른 것들이 있습니다.
네네.
뭐냐면 서울시립도서관 개발 사업이 있고요.
네.
서울시에서는 가장 큰 도서관이 됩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나라와 같이 이 교육열이 높은 교육 환경을 중요시 여기는 풍토와 문화 때문에 사실은 학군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네. 중요하죠.
학군과 그 다음에 교육 여건, 학원 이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이 서울시립도서관이 준공이 되게 되면 이 전농동 안에 들어가거든요.
네.
특히 이제 전농 14구역에서는 거리상으로는 직선거리 한 200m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바로 앞이네요.
예. 굉장히 넓은 부지에 굉장히 큰 도서관이 들어가기 때문에 교육 환경 측면에서 어쨌든 플러스 되는 요소가 분명히 있습니다. 또 다른 거 하나는 아까 여기 잠깐 넘어오면서 설명드렸던 이 철도 지하화 사업, 청량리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문동 쪽으로 넘어가게 되는 그 구간도 이 지하화 사업 안에 포함이 되게 되는데요.
네. 네.
이제 그렇게 됐을 때는 지상 부분이 요즘은 트렌드가 그래요. 요즘은 뭐 거기를 특별히 더 이렇게 뭐 상업지나 업무지구나 뭐 주택으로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공원이라든지 이 주변 여건에 오히려 더 플러스가 되는 요소로 개발이 되다 보니까 그 인근에 기존에 슬럼화돼 있던 이런 부지, 아파트라든지 상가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이 가치가 동반 상승하게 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게 되겠죠.
네. 네.
그런 두 가지 추가적인 호재가 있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청량리역의 복합 개발 사업의 호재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 부분이 사실은 가장 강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도시혁신구역, 이 화이트존으로 지정된 부분이 벽이 화이트로 칠해져 있는데 일부러 칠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쪽 벽 쪽 담장 넘어가다 화이트존이에요.
네.
지금 사실은 이 청량리역의 정면이라고 인식이 되는 쪽은 아무래도 이제 저 용신동 쪽이거든요.
네네.
거기에 광장도 있고 그 다음에 그 버스 환승 정류장도 거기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이렇게 벽으로 담으로 지금 둘러싸여져 있고 사실은 청량리역 쪽으로 접근하는 게 그렇게 용이하지는 않아요.
네.
근데 이 화이트존으로 설정이 되고 여기가 개발이 되게 되면 역하고 전농동 쪽하고의 연계가 이제 훨씬 더 부드럽게 되면서 여기가 어떻게 보면 또 다른 정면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여지가 발생하게 되겠죠. 이쪽이 지금 서울시립대로잖아요.
네, 그렇죠.
서울시립대로 전면으로 해서 이쪽 넘어가게 되면 이제 전농 14구역이 이제 나올 텐데, 화이트존하고 도로 하나 차이기 때문에 이 반대편에 있는 필지들이 굉장히 큰 영향을 받을 것이다.
네. 저도 이제 이 14구역 쪽이나 8구역, 뭐 9구역, 10구역, 그다음 도시환경 정비 사업하는 곳, 그리고 이 화이트 사이트까지도 전부 다 개발이 들어가면 유동 인구가 배는 많아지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때로 이제 본다고 하면은 사실상 충분히 저쪽 현재 건너편에 있는 유동을 따라잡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네. 이제 그때 되면 거기가 좀 노후화가 되겠죠.
네, 그렇죠.
여기는 새 도시가 되고 거기는 조금 헌도시가 되고.
네.
전농 14구역에 지금 도착을 했는데요.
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데가 14-2 구역이고요.
네.
14-1, 2 구역이 지금 현재 굉장히 이슈가 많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 네네. 네네네.
그래서 지금 현재 14-2 구역 쪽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네. 쪽 블럭 넘어가 이제 서울 시립대로고요. 넘어가면 이제 그 청량리역이 되겠고, 걸어서 한 3분에서 5분 정도 사이에 되는 것 같아요.
청량리. 저희 얼마나 걸렸죠, 오는?
예, 사이트 한가운데 지금 들어와 있는 거고요.
그렇죠.
저희가 사실은 이 문헌상으로 조사를 할 때보다 실제로 현장에 와서 느껴지는 어떤 입지에 대한 느낌 훨씬 더 좋게 느껴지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사진보다 실물이 좀 낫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근데 이게 약간 역설법인 게 더 낫다라고 하면 뭔가 더 좋아 보여야 되잖아요.
네네. 아, 네네.
근데 재개발에서는 낫다는 더 낙후됐다.
<laughs> 아, 낫다.
네, 더 낫다.
<laughs> 네, 그렇군요.
개발을 해야 된다. 시급하다. 이런 의미로 또 받아들여지기도 합니다.
아, 네. 아, 네. 아, 유머 감각이 아주 독특하신데요. 아, 좋은데요.
<laughs> 네.
본부장님 보시기에는 이 14구역의 입지가 어떻다고 보시나요?
사실 14구역 자체의 입지는요, 청량리랑 비슷합니다. 지금 현재 가치보다도 이제 미래 가치를 더 높게 평가하고 있는 지역이기도 하고요.
네네. 네네. 네네.
제가 항상 청량리 쪽을 말씀을 드릴 때, 이 전농동 청량리 쪽을 말씀을 드릴 때는 일본이랑 자꾸 비교를 해요.
네네.
그중에 이제 초고층 빌딩들이 많은 롯본기가 또 있고, 많은 유동 인구가 모이는 신주쿠역이 있습니다.
아, 음,
롯본기 쪽을 가게 되면 초고층 빌딩들이 많은 게, 이 청량리도 지금 3대장 마천루가 스타트를 끊었고, 앞으로도 이제 다 이쪽은 상업지역이 많다 보니까 용적률을 굉장히 높게 주거든요.
네.
그러면 여기는 롯본기처럼 형성이 될 것 같고, 신주쿠역은 그 6개의 노선이 지나고 있는 게 청량리랑 지금 상황이 비슷하잖아요.
음, 네. 네.
그쪽은 출구만 200개 가까이가 되고, 그리고 노선이 6개지만 메인 노선들이 6개가 껴있다 보니까 유동인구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네. 네네. 음,
저 거기서 한 1시간, 2시간 가까이를 길을 잃었어요.
저도 잃어버렸던 적이 있습니다.
물론, 그렇습니다. <laughs> 그만큼 역사의 규모가 사실 뭐 청량리가 좀 더 작기는 하죠.
예, 예. <laughs> 네네. 네네.
그래도 비슷하게 들어가지 않을까. 그럼 그 유동도 전부 다 흡수를 하면 지금의 가치보다도 미래 가치가 훨씬 더 뛰어나지 않을까.
음, 음, 음. 서울에 사실은 재개발 구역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지금 서울의 재개발 구역이 247개 정도 됩니다.
네, 그렇죠.
지금 현재 기준으로 했을 때.
네.
그런데 이제 재개발이 처음에 스타트하기도 어렵고, 근데 재개발을 스타트를 하더라도 이게 끝까지 가는 경우가 많지 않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사실 투자를 하려고 하면 그런 리스크들을 어느 정도 좀 감안을 해야 되는데, 끝까지 갈 수 있는, 성공할 수 있는 재개발 현장을 고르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네. 이제 앞으로는요, 이 서울시에서도 재개발이 이런 곳만 잘 될 겁니다. 어떤 곳이냐면요, 아파트의 가치가 굉장히 높은 지역, 그런 지역을 보셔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에 대한, 예.
네, 가치가 높다는 것은 즉 가격이 높아야 된다는 겁니다.
음, 네.
자, 예시를 들어보면은 이전 재개발 진행했을 때 당시에는 조합원 분들이 있어요.
음,
조합원 분들이 있는데 이 주변의 아파트 가격이 막 5억, 6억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
아무리 뭐 지어져봤자 내 지금 현재 단독주택도 5억인데 아파트로 지어져도 6억밖에 안 돼?
음,
그럼 내가 어떤 이득이 있어? 이득이 없고 오히려 뭐 추가 분담금을 내라는 소리를 합니다.
음, 음,
개발이 어쨌건 조합원분들의 이익이 철저하게 보장이 돼야 되는 건데 그게 보장이 안 된다고 하면은 재개발 주민분들이 동의를 하겠나요?
음,
안 하죠.
음,
그렇기 때문에 주민분들이 동의를 하게 만들려면 내가 득이 되는 게 있을까? 그런 게 보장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서울의 아파트들이 평균 가격이 뭐 한 12억 정도 되긴 하는데, 예를 들어서 그냥 빌라를 하나를 사놨다고 하면은 보통 한 뭐 4억에서 뭐 6억 사이 정도 되잖아요.
음, 음,
투룸 빌라 기준으로.
네, 네,
그럼 추가 분담금 막 5억 막 이렇게 냅니다.
음,
결국에 한 10억 정도는 내게 돼 있어요. 30평대를 희망한다고 하면은. 그럼 결국엔 난 10억을 내는데, 우리가 대표적으로 뭐 강북구나 은평구 그쪽 지역을 비하는 건 아니지만 아직 아파트 가격이 많이 낮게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럼 개발이 되더라도 10억 들어가서 12억 아파트를 받는다?
음,
10년 기다려서 1년에 한 2천만 원 수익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같은 가격으로는 예를 들어서 한 거기서 돈 몇 천만 원 정도만 추가를 하면 다른 지역은 10억 정도 들어가서 20억, 25억 아파트를 받을 수가 있는데 연 6천에서 7천 정도의 수익이 날 수 있다라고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이런 전농 14구역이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이런 지역들을 위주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전농 14구역에서 투자할 수 있는 경우의 수들이 조금 있잖아요. 지금 현재 이미 준공이 된 것도 있고요.
네.
아직 준공이 안 된 것도 있는데 어떤 것들을 고르는 게 좀 유리할까요?
네. 현지 부동산 쪽으로 한번 가보시면요, 물건을 두 가지 타입으로 안내를 해주실 겁니다.
네네. 네.
첫 번째는 뭐냐면 아직 공사 중인 현장 선분양 형식으로 매수를 하는 방법과 이제 다 지어놓고 그냥 파는 매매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차이가 있어요.
네네. 음, 음,
선분양 같은 경우는 가격대를 좀 많이 싸게 살 수 있다는 점이죠. 다 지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자금을 좀 길게 늘어뜨릴 수 있다.
음, 네. 음,
계약금, 잔금 이런 식으로 바로 내는 게 아닌 계약금, 중도금, 잔금 형식으로 좀 자금을 길게, 선분양 같은 타입은 이제 자금이 원활하게 이제 조달이 안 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선분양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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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 다음에 자금이 너무 풍부해서 돈을 현찰 박치기로 바로 내실 수 있다 하시면은 그냥 다 지어진 거 사시면 되죠.
네네. 음, 음, 음.
근데 사실상 투자 수익률 자체는 선분양이 훨씬 더 뛰어나죠.
아, 선분양이.
오히려 돈 있으신 분들이 다 지어진 거 사지 않고요. 짓기 전에 물건을 삽니다. 왜냐하면 그 돈이 없어도 사실 그만이잖아요. 묵혀놓고 시간 충분히 기다릴 수 있거든. 그런 식으로 기다리고 가격은 가격대로 싸게 사고.
그럼 개별적인 성향이나 자금 여건 사정에 따라서 선분양도 괜찮고 후분양도 괜찮고 둘 중에 선택을 하면 되겠군요.
네. 네. 네.
자, 그래서 오늘 전농 14구역을 좀 둘러봤는데요.
네네.
그다음에 또 뭐 매입이나 이런 부분들도 좀 자세하게 좀 여쭤봤는데, 이제 실제로 관심이 있어서 이 14구역에 대한 매물이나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보고 싶으면 어떤 방식으로 이제
일단은 제가 매입을 좀 추천드리는 방향성은요, 좀 어느 정도 확정된 매물을 조금 원하신다 하시면은 조금 자금을 더 투입하더라도 14-2구역 쪽에 매물을 선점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네. 네.
만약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좀 자금이 모자라신 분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은 예정지인 14-4구역에 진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만약에 매물 관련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저희가 따로 이제 부동마블이라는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으니 그쪽으로 이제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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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이 14구역에 대한 이 가치에 대해서 오늘 좀 살펴봤는데, 14구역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거나 매입에 대해서 조금 문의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말씀하신 것처럼 이 영상 하단에 이 부동마블 링크를 제가 걸어 둘 테니까 여기 클릭하셔가지고 들어가시고 연락하셔서 좀 자세한 상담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이 전체적인 전농 14구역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 그리고 현장의 분위기와 상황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오늘 콘텐츠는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